안녕하세요. 도봉문화원에서 바이올린 강좌를 맡고 있는 강사 홍지영이라고 합니다. 문화학교 바이올린 수업은 월요일 아침 10시부터 11시 반까지 운영되고 있는데요. 현재는 코로나로 인해 휴강 중에 있습니다. 요즘 바이올린이나 다른 악기 하나쯤 배우고 싶어하는 분들도 많으신 것 같은데요. 예전에는 클래식을 좀 부담스럽게 느껴하시는 분들도 많으셨는데 초등학교에 1인 1기 수업도 편성이 되면서 아이들도 많이 예전보다 더 쉽게 접할 수 있고 성인분들도 여가 생활이나 좀 취미 활동으로 많이 선호를 하셔서 많이 배우시려고 하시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바이올린이라는 악기 특성상 단기간 내에 빠르게 배우기는 조금 어려운 악기예요. 그래도 시간을 오래 좀 투자해서 나에게 뭔가 하나 선물을 해준다는 느낌으로 용기를 가지고 도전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오늘은 바이올린 악기의 생김새와 활 긋는 법, 그 다음에 활 잡고 악기 잡는 법 등 기초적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바이올린은 바이올린 몸통과 활로 구성되어 있어요. 거기에 대부분 바이올린은 나무로 만들어져 있는데요. 앞판은 침엽수인 전나무나 가문비나무로 이루어져 있고요. 옆판, 헤드, 그 다음에 뒷판은 활엽수인 단풍나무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바이올린은 나무와 현으로, 현악기니까, 그리고 악기는 현악기의 고음 부분을 맡고 있고요. 줄을 활털로 마찰시켜서 소리를 내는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우선 줄을 보시면 줄이 굵기가 조금씩 달라요. 그래서 제일 얇은 줄을 첫째 줄, 그 다음 둘째 줄, 셋째 줄, 넷째 줄 해가지고 제일 얇은 줄이 미, 둘째 줄이 라, 셋째 줄이 레, 넷째 줄이 솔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우선 악기 잡는 법을 보시면요. 왼쪽 손에 악기를 잡고 왼쪽 쇄골뼈 위에 악기를 사뿐히 내려놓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놓으시고 턱으로 악기를 지그시 눌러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때 악기가 너무 옆으로 치우치지 않도록 살짝 앞으로, 내 코 방향과 악기의 방향이 비슷하도록, 너무 이쪽으로 가면 악기가 보이지 않거든요. 살짝 앞으로 내주신 후에 쇄골뼈 얹으시고 턱으로 지그시 누르고, 이때 내가 악기를 잡고 있지 않아도 손을 놨을 때도 악기가 떨어지시면 안 돼요. 그래서 최대한 목 쪽으로 악기를 밀착시키셔야 돼요. 밀착시키고 앞으로 나가지 않도록. 처음에는 턱이 좀 아플 수 있어요. 근데 그래도 조금만 참고 지그시 누른 다음에 악기가 떨어지지 않도록. 그 다음에 활은 엄지부터 보여드릴게요. 이 부분에 엄지를 놓고 살짝 구부려. 이렇게 피는 게 아니고 살짝 구부린 후에 두 번째 손가락을 두 번째 마디에 올려놓고 감으시고, 세 번째, 네 번째 손가락은 붙여서, 그 다음에 새끼손가락은 활대 위에 사뿐히 내려놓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 후에 이제 활 긋는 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자, 악기는 아까처럼 어깨, 쇄골뼈 위에 살짝 놓고 지그시 누른 후에 목이 너무 이렇게 돌아가시면 안 돼요. 그냥 똑바로 놓으시고 미줄부터 가볼게요. 자, 항상 활은 다운, 내리는 활 다운, 올리는 활 up 이렇게 돼 있는데요. 별 다른 지시가 없을 때는 항상 다운 활부터. 자, 할 때 팔이 쭉 밑으로 내려가는데 이때 팔이 내 등 뒤로 돌아가지 않도록 하셔야 돼요. 팔이 등 뒤로 돌아가면 활은 직선으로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삐뚤어지거든요. 그래서 내 몸통 뒤쪽으로 돌아가지 않도록 어깨는 두고 가장 많은 운동을 하는 부분은 이쪽 부분이에요. 그래서 여기가 폈다 구부러졌다, 폈다 구부러졌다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우선 라줄로 보여드릴게요. 자, 내리는 활로 시작할게요. 자, 이때는 이렇게 시작해서 자, 점점 그래서 디귿자가 오는 순간이 있어요. 그럼 여기에서부터는 손목을 쭉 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해서 활 끝까지. 그 다음에 다시 원래 상태로 올라가실 거예요. 아까 시작했던. 다시 다운 시작할 땐 디귿자까지는 일직선이 되도록 여기 손목과 팔꿈치 있는 데가. 자, 여기 디귿자가 이렇게 만들어졌을 땐 이때부터는 다시 피고.
손목을 펴고요. 이렇게 해서 여기에서 손목을 피지 않고 그냥 가면 활 뒤로 넘어가거든요. 이렇게 되면 활이 지금 삐뚤어지는 거 보이시죠? 네. 이렇게 되면 안 되니까 손목은 항상 피셔야 돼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미줄, 라줄, 레줄, 솔줄까지 가시는데 미줄은 자, 항상 팔꿈치가 제일 내려와 있어요. 그 다음에 라줄 할 때는 조금 올리고 레줄은 다시 조금 더, 솔줄은 더. 그래서 각도를 지켜주셔야 소리가 두 줄 소리가 나지 않아요. 한 줄씩, 한 줄씩 하시면 돼요. 미줄부터요. 라줄, 레, 솔. 자, 이렇게 해서 활이 돌지 않도록 앞으로 쭉 가셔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활 긋는 법을 가르쳐 드렸는데요. 그 다음에 활이 곡을 하실 때 활이 이렇게 느리게 옮기시면 안 되고 줄과 줄을 옮길 때는 빨리빨리 옮기셔야 돼요. 그래야 두 줄 소리가 덜 나거든요. 자, 기초적으로 많이 하시는 거 작은 별을 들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활 줄은 빨리빨리 넘어가는 걸로. 자, 이렇게 해서 지금은 작은 별 같은 경우에는 미와 라줄을 사용했는데요. 미, 라, 레까지 사용하시는 줄을 말씀드리면 미뉴에트에 있으면 여기에서는 미, 라, 레 세 줄을 사용하고 있거든요. 자, 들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초급부터 미뉴에트 많이 들어보셨죠? 여기까지 배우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바이올린은 활 긋는 게 많은 비율을 차지해요. 조금 어려우시더라도 조금 많이 노력을 기울이셔서 바이올린 연주를 잘 하실 수 있도록 바랍니다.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많이 지금 수업도 못하고 만나 뵙지 못하고 있는데요. 건강 잘 챙기시고 얼른 빠른 시일 내에 뵙기를 바랍니다. 네, 강사 홍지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